아 근데 진짜 분대장님들 되게 귀여우셨다니까요. 아 근데 2주 격리하는 동안 뭐 재밌다면 재밌는 일들도 많았고 진짜 별의별 일이 많았는데 earplug 진짜 많이 챙겨가세요. 저 하나만 챙겨갔다가 진짜 고생했거든요. 사격할 때 하나 주거든요. 그 사격을 제가 3주차인가에 2주차 끝자락에 나갔단 말이에요. 3주차인가? 그래서 earplug 하나 이미 수명 다 된 거 막 매일 밤마다 끼고 자다가 이게 도저히 안 막히니까 그냥 빼고 잤단 말이야. 제가 20일 넘는 시간 동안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제 옆자리에 계신 분이 코골이가 너무 심해서 진짜 그냥 심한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지옥을 경험하다 왔는데, 자리 배치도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여기 침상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게 생활관 이제 들어오는 입구고 침상이 이렇게 있었고, 그 원래는 이제 그 귀중품 보관함이 따로 있다는데 저희는 이제 격리 때문에 분대장님들이랑 접촉을 못한다고 안에서 이제 귀중품 보관함이 따로 있었어요. 여기 핸드폰 넣는 데가 여기 있었고 제 자리가 여기였어요. 근데 저희 생활관에 코 고는 사람이 3명이었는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 코를 골았어요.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 심지어 더 중요한 게 뭐였는지 알아요? 이분 머리 대면 5분 만에 잠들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분 키가 198이었어요. 심성이 착하지가 않더라도 심성이 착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저랑 키가 20cm가 넘게 차이가 났다고요. 저희 소대 등대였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거나 훈련 가거나 할 때 우리 분대 잃어버리잖아. 그러면은 갑자기 머리 하나 솟아있는 사람 찾아가면 우리 분대였다. 우리 소대 우리 분대 등대. 진짜 개잘 보여요. 아니 근데 저희 분대 제가 맨날 농담으로 폐급 분대 폐급 분대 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씨 저희 분대에 진짜 좀 그게 있었어요. 뭐를 하던 꼴등이었고 뭐를 하던 잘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나마 이제 마지막 전에 군번줄 2개 짝짓는 거 했는데 그거 조금 빠르게 했다고 우리끼리 막 우리도 이제 잘하는 게 있다고 그러면서 막 신나 했었는데 제가 거기다가 이거 아마 다른 분대도 했으면 우리가 아마 이것도 꼴등했을 거라고 그 얘기하니까 찬물 끼얹지 말라던데. 아 근데 진짜 저희 분대 쉽지 않았어요. 아 not easy였다고요. 심지어 이제 저희 분대에 본인들이 이제 건머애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2명 있었거든요. 한 분은 형이셨고 근데 그분은 건머애라고는 안 하고 한 분은 자꾸 본인 건머애라고 하는 귀여운 친구 있었어요. 그 친구 자기 불리하면은 한국어 못 알아듣는 척 한다고 그 단어 그거 뭐였죠? 막 이런 애는 있었는데 그게 본인의 생존 전략이라고 <laughs> 존나 웃겼는데. 근데 그 친구 화장실 청소 맡아서 진짜 죽으려고 하던데 역할 분담제에 의한 청소 시간이 될 때마다 매일같이 청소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 화장실 청소 돼가지고 생활관 돌아올 때마다 본인 인권을 유린 당하는 것 같다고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존나 웃겼어요. 심지어 고학력자라서 갭 차이 나서 존나 웃겼어요. 아니 근데 그 뭐야 저 배식조 애들이랑도 좀 친했단 말이야. 배식조 사람들이랑. 아 근데 배식조 애들이 자꾸 나한테 경고해줬어. 다른 중대 애들이 거기 중대에 김진우 있지 않냐고 계속 찾고 다닌다고. 아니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 입소 날짜를 말하고 갔으니까 이제 날 찾는다는겨 계속. 그 이제 중대끼리 겹쳐있을 때 분대장 훈련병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제 목소리 들리거나 아니면은 108번 훈련병 김진우 기준 이런 거 하면은 이제 알잖아, 이름이 나오니까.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거 있었어요. 저희 방 생활관에 있었던 동기들이 저를 아는 사람은 없었는데 제가 소대장님 면담 때문에 제가 어쨌든 인터넷 방송한 사람이라는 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우팅이 됐으니까. 근데 이제 그 우리 생활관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걸 존나 자랑을 하고 싶대 계속.
격리 풀리면은 막 사인회 열고 막 이럴 거라고 막 존나 그러는 거야. 나 존나 X밥인데 사람들 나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내가 뭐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그냥 그러고 싶대. 계속 진짜 제발 그러지 말아달라고 부탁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격리 기간에 너무 심심하니까 저희 생활관 맞생활관이 있었어요. 이제 생활관 복도가 이렇게 쭉 있고 여기가 우리 생활관이고 여기가 이제 바로 맞생활관이야 여기가. 근데 여기 문에 보면은 이렇게 유리로 있단 말이에요. 유리로. 여기 반대편이 보여. 그래서 군 편지 쓰라고 준 종이 뒤에다가 우리 분대에 27만 유튜버 있으면 이거를 써가지고 막 앞에다가 자랑을 하는겨. 근데 더 무서웠던 게 뭔 줄 알아요? 앞생활관에서 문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창문이 있고 여기 종이가 갑자기 딱 들이오는데 알아 라고 써가지고 오더라고. 이거 보고 소름 돋았어요. 아니 그래서 격리 끝나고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봤거든요. 지금 저희는 들어갈 때 코로나 때문인 것 같은데 지역별로 모아서 갔거든요. 서울 중대였어요. 그냥 아예 뭐 신분증인가 뭔가 그 카드 찍는 그게 있었단 말이야. 한 명씩 부를 때 그때 내 이름이랑 내 생년월일을 듣고 내 옷차림을 봤다는 거야 그때. 그래서 눈여겨보고 있었대. 근데 그 사람이 자기 맞은편 생활관에 들어가대. 그래서 알고 있었대요 계속. 근데 그 친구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그 친구들이 자꾸 20분 뒤 각자 맡은 임무 분담제에 의한 청소 시간입니다 이지랄하고 있어요 디스코드로 계속. 존나 귀여웠어요. 청소하자 해가지고 청소 시간 되면은 이제 분리수거하거나 하러 가야 되잖아. 근데 전우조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배식조들은 생활관 청소거든요 무조건. 근데 앞생활관이 그냥 배식조였어요. 그러니까 원래 배식조를 돌아가면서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격리 기간 때문에 그냥 배식조를 정해놓고 하더라고 몇 명을. 그래서 그 배식조는 생활관에 계속 있으니까 앞생활관이 사람이 개 많았단 말이야. 여유가 많았어 사람이. 그래서 그 친한 동생한테 가서 야 이거 쓰레기 버리러 가자 하면은 아니 형은 맨날 와가지고 나한테 맨날 짬 때리냐고. 같은 생활관도 아닌데 존나 시켜 먹는다고. 존나 웃겼는데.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제가 사회복무요원 훈련소 가면은 내가 건강한 축에 속할 줄 알았단 말이야. 근데 운동하다 온 애들 개 많고 뭐 선수하다 온 애들 개 많고 그러더라고. 근데 애들 몸 개 좋더라. 아니 와서 심심하다고 계속 운동을 하고 있어. 저희 생활관에 있었던 형분이 맨날 저보고 걷기만 해도 힘들어한다고 최약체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전 이제 할 말 있어요. 저는 27년 동안 제가 평발인 걸 몰랐어요. 오늘 병원 가서 처음 알았어요 저 평발인 거. 아니 아치가 있기는 있어. 진짜 살짝 있거든. 그래서 난 이게 평발이 아니라 그냥 사람 간의 특색 이런 건 줄 알았단 말이야. 평발이라고 하더라고. 아니 나는 오래 서 있거나 조금만 걸으면 발바닥 아픈 거는 그냥 운동 부족이고 그냥 사람 다 그런 건 줄 알았어. 이제 내가 운동하고 걷기 시작하면 발바닥 안 아파지는 건 줄 알았거든. 그래서 그 군대에서 훈련받을 때에도 발바닥이 존나 아프길래 아 건강해지려고 발바닥에 알이 배겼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 안에서 운동하던 사람이랑 이제 그 마사지 자격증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발바닥은 원래 알 배기는 부위가 아니래. 씨발 그럼 이게 뭐지 도대체 해가지고 오늘 병원에 갔다 왔는데 평발이랑 군화 때문에 그 시너지 맞물려가지고 발바닥이 망가진 거라고 족저근막염이 온 거라고 하더라고. 물리치료 받기 시작했어요. 아 나는 이게 근육통인 줄 알았거든. 아니 근육통은 근육통이지. 난 이게 내가 건강해지고 있는 과정인 줄 알았는데 내가 X되고 있는 거였어요. 아니 운동하니까 건강해지는 건 줄 알았다니까? 와씨 나 이제 일반 사람들처럼 막 걸어 다녀도 이제 막 씨 좀 안정적이게 걷고 이런 건 줄 알았다니까? 근데 나중에 알았어요. 내가 X됐구나. 운동해서 건강해지는 줄 알고 건강 청신호인 줄 알고 존나 걸어 다녔거든 진짜. 그 발바닥에 자극이 오고 이게 근육에 통증이 생기면서 근육이 이제 찢어졌다가 복구 뭐냐 그 재생하는 걸 반복하면서 건강을 되찾고 이제 일반 사람 같은 그런 생활을 하는구나 했는데 건강 적신호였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평발 검사해보세요. 저 몰랐어요. 아 근데 저 평발의 반대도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저희 그 훈련소 들어가니까 요족 공익이 있더라. 평발은 아치가 없어서 문제잖아요. 요족은 아치가 너무 심해서 문제라고 하던데. 본인도 검사 받을 때 처음 알았대. 근데 <laughs> 다른 사람 아치랑 그렇게 별 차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존나 놀렸는데 그냥 이게 왜 요족이냐고, 내가 더 요족 같지 않냐고 막 이러고 놀렸는데 옆에 있던 다른 훈련병이 그냥 제 요족인데 살쪄가지고 그냥 팽창해서 정상인처럼 보이는 거라고 얘기하더라고. 발바닥에 살찐 거라고. 아 맞다, 이종현 분대장님 저 그거 얘기 드릴 거 있습니다. 저희 자가격리하느라 그 생활관에 개인 피복 보관함 있지 않습니까? 그거 뜯겠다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거 그 저희 분대 <laughs> 생활관에 그 발톱깎이로 돌려가지고 열겠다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제가 침상 끝이라서 그 핸드폰 들어있는 거 바로 옆자리였는데 저 퇴소당하기 싫다고 그 계속 말렸는데 이상한 사람 되게 많아요. 그거 무서워요. 근데 심지어 그거 열려요. 그거 나사가 돌아가요. 아니 내부 고발이 아니라 난 진짜 수료하고 싶고 나 조용히 있고 싶었거든? 그 피복 보관함이 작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게 존내 큰데 그걸 몰래 열겠다고 그러고 있으니까. 아니 우리 분대에 그런 사람이 있었다니까요. 사회복무요원 훈련소니까 아플 수 있어. 근데 선택적 고통이 있었어요. 뭐 하려고 하면 아파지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그분이었어요. 그 아까 피복 보관함 뜯으려고 했던 분. 아니 그냥 아프다고 하고 훈련하기 싫어하면은 그냥 싫어할 수 있지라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늘 패턴이 좀 그랬던 게 뭐냐면은 자기는 훈련 다 하고 싶고 너희들과 함께 하고 싶다. 나 내일 훈련 개 열심히 할 거다. 근데 훈련 당일 되잖아요. 갑자기 없어요. 그래서 뭐지 하고 막 물어보면은 자기가 부상을 입어가지고 빠졌대 중간에 갑자기. 근데 가면은 누워있어. 그냥 누워서 책 읽고 있어. 아니 근데 그분이 그거였어요. 그 처음에 저희가 훈련소에 입소를 하잖아요. 첫날에는 거리두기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오래 있어가지고 그 7시 8시쯤에 생활관에 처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밥 먹고 바로 잤단 말이야. 그래서 첫날엔 이야기할 시간이 없었는데 이제 다음날 아침부터 그게 시작이 됐어요.